자, 2번 가서 보죠. 자, 두 실수 AB. 자, 실수 AB에 대해서 자, 요렇게 기호가 있으면 요렇게 하기로 약속을 정하자. 자, 뒤에 거 플러스 AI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저 규칙에 따르자면 자, 어떻게 해요? 2y 앞에 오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2xi가 되겠죠. 자, 그거 플러스. 자, 요거는 어떻게 될까요? 자, 뒤에 있는 것을 앞에다 갖다 쓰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거에다는 i를 붙여주고, 자, 그것이 계산 규칙인데 그것이 4 플러스 5i래요. 자, 그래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 나누어서 정리를 하면 xy가 실수니까요. x 플러스 2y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i를 묶어내주면 2x 플러스 y가 되고 i가 되고, 그래서 4 플러스 5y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실수부는 실수부랑 같아라. 그래서 x 플러스 2y, x 플러스 2y는 누구랑 같아야 돼요? 4랑 같아야 되고요. 허수부 2x 플러스 y는 누구랑? 5랑 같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4라고 놓고 2x 플러스 y는 얼마요? 5. 자, 요것을 연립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xy를 구해내면 되겠는데요. 자, 위에 식에다가 2를 곱할까요? 그러면 2x 플러스 4y는 8이 되고요. 자, 2x 플러스 y 밑에 거는 그대로 놔두고 변변 빼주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변변 빼주면 3i가 되고 여기는 3이 되어서 y는 1이 돼요. 그죠? 자, y가 1이니까 뭐 여기다 이렇게 대입을 1을 대입하면 하고 이쪽으로 이항하면 따라서 x는 얼마가 돼요? 2가 되고요. 자, 그거의 곱이니까 따라서 곱한 값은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